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쎈카의 전명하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미래 지향적인 디자인과 친환경 기술이 조화를 이룬 모델이죠. 바로 현대의 아반떼 CN7 하이브리드 모델 준비했습니다. 연비와 디자인, 편의사양, 주행 성능까지 어느 하나 빠짐없이 완성도가 높은 차량인데요. 거기다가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저렴한 세금 혜택까지 이 차량 구매하시지 말아야 할 이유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럼 차량 간단하게 스펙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식 명칭 현대 아반떼 CN7 1.6 하이브리드 인스퍼레이션 등급의 모델이며 최초 등록일 2022년 등록의 2023년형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주행거리 약 20,470km 주행한 차량이며 성능기록부상 완전히 무사고 차량, 1인 신조에 렌트 이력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저희 중고차 쎈카에서 2,499만원에 판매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해당 차량 아직 신차 AS까지 빵빵하게 남은 모델로 준비했으니까요. 바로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전면부 넘어왔는데요. 데이라이트가 포함된 LED positioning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방에 전방 센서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범퍼 아래 하단에는 smart cruise control을 사용하실 수 있는 레이더 센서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정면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더욱더 멋스럽게 보여주고 있으며 본넷에 그 어떠한 돌틈이나 기스 없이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차량 측면부 넘어왔는데요. 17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을 추가 옵션으로 넣으셨고 휠 상태 또한 그 어떠한 기스 없는 완벽한 컨디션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잔여량 보셨을 때 앞 타이어 80% 이상 잔여량 남아져 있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 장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손잡이 보게 되시면 컴포트 액세스 기능 장착되어 있는데 이렇게 터치 한 번으로 열고 닫으실 수 있는 keyless go 기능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뒷바퀴 휠 타이어도 보여드리게 되면 굉장히 깔끔하고 기스 없는 완벽한 컨디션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뒷바퀴 타이어 잔여량 보셨을 때 90% 이상 남아져 있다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측면 모습 보여드릴 텐데요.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옆선의 옆 라인들과 굴곡들이 해당 차량 굉장히 스포티하고 더욱더 멋스럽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네요. 그럼 차량 후면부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차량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제일 먼저 후면부 전체적인 컨디션 상태 보여드릴 텐데요. 굉장히 깔끔하고 돌팀 없는 기스 없는 완벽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으며, 뒷 테일 램프 보게 되시면 가로로 LED positioning tail lamp가 장착되어 있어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후방 카메라가 내장되어 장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범퍼 하단 쪽에는 후방 센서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범퍼 아래쪽으로는 더욱더 차량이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디퓨저까지 아주 멋스럽게 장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차량 트렁크 한번 개폐해 드릴 텐데요. 이렇게 트렁크 개폐 시 깔끔하게 소음 없이 열리는 모습이며, 아반떼답게 트렁크 적재 공간 굉장히 훌륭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전차주분께서 센스 있게 고무 매트까지 깔아주셔가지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트렁크 다시 한번 닫아보겠습니다. 트렁크 열리고 닫힐 때 굉장히 소음 없고 깔끔하게 열리고 닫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그럼 차량 실내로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자, 차량 실내에 넘어왔습니다. 해당 차량 화이트 바디에 베이지 시트가 채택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 공간감부터 먼저 보여드리면 굉장히 화사한 실내 디자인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일 먼저 대시보드 상태 보여드리게 되면 굉장히 사용감 없고 기스 없는 완벽한 컨디션의 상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조수석 시트 보여드리게 되면 베이지 시트가 굉장히 화사한 색상 보여주고 있으며 쿠션감 굉장히 사용감 없고 전혀 주름 없고 기스 없는 완벽한 그런 시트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또한 전동 시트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미래 지향적인 디자인을 담고 있기 때문에 실내 대시보드 아래에 이렇게 ambient가 쫙 깔려 있는 모습이 실내 공간감을 더욱더 화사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문 쪽 보게 되시면 전체적인 가죽 상태 굉장히 사용감 없고 기스 없는 완벽한 컨디션 상태 보여주고 있으며, 해당 차량 최고 등급이 인스퍼레이션 등급의 모델이기 때문에 보스 오디오가 채택되어져 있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실내 가운데 제일 먼저 보게 되실 핸들 보여드릴 텐데요. 핸들 굉장히 사용감 없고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왼쪽부터 핸즈프리 버튼과 오른쪽에 내비를 기반으로 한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핸들 뒤로는 오토 라이트 레버 센서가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핸들 오른쪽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레버 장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왼쪽 하단에는 차량 배터리 전압 시스템이 버튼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으며 그 위로는 차선 이탈 방지 버튼까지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계기판 보여드릴 텐데 굉장히 full color LCD 클러스터 계기판이 장착되어 있음으로써 시안성 좋고 더욱더 미래적인 그런 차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가운데 센터 fascia 보게 되시면 상단부터 하이패스 시스템이 천장에 달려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블루 핸즈 기능까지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 뒤로는 블랙박스까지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이네요. 가운데 센터 fascia 다시 넘어오시면 큼지막한 커브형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셋업 버튼 누르셔서 기기 연결을 통한 폰 프로젝션 설정 들어가시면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 기능을 지원하는 그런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해당 차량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깔끔하게 고화질로 후방 카메라까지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내비게이션 아래쪽으로는 두 개의 에어 벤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해당 차량 기기 조작하실 수 있게 수동 버튼이 나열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에어컨 공조기 시스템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이고 운전석, 조수석 모두 통풍 시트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당연히 운전석 열선 시트와 조수석 열선 시트, 열선 핸들 기능까지 다 사용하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USB 단자 포트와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또 그 아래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선택하실 수 있는 버튼과 카메라 on off 버튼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기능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또 아래쪽으로는 큼지막한 두 개의 컵홀더까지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이네요. 그럼 2열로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자, 2열 넘어왔습니다. 아반떼지만 2열 공간감 굉장히 우수하다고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로 널널한 legroom과 헤드룸은 더할 나위 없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2열 시트감도 보여드리면 베이지 시트가 채택되면서 굉장히 실내 공간 화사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2열 시트부터 보여드리게 되면 굉장히 아직 쿠션감 많이 살아있고 사용감 없는 기스 없는 완벽한 컨디션 상태 보여주고 있으며 해당 차량 유아용 카트 장착하실 수 있는 ISOFIX 기능까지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이네요. 2열 문쪽도 상태 보여드리게 되면 굉장히 사용감 없고 기스 없는 완벽한 컨디션 상태 보여주고 있으며 2열 또한 열선 시트 기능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이네요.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아반떼 하이브리드 차량 어떠셨나요? 굉장히 중고 매물에서 인기 있는 흰색 바디와 베이지 시트까지 채택되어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찾으시는 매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기다 하이브리드 차량 저렴한 세금 혜택과 안전사양, 편의사양, 굉장히 많은 사양까지 옵션으로 추가된 차량이고요. 디자인은 미래 지향적인 디자인이 채택이 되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찾으시는 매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기다 신차 AS도 아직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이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차량 간단하게 스펙 다시 한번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이 2022년 등록에 2023년형 모델 준비했고요. 주행거리 약 20,470km 주행한 아주 짧은 주행거리 보여주는 중고차 매물 준비했습니다. 거기다가 성능기록부상 완전히 무사고 차량의 1인 신조 차량 준비했으니까요. 더욱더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중고차 쎈카에서 정말 저렴한 파격적인 금액 2,499만원에 판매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좋은 매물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부탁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상사 대표가 직접 검수하고 매입하여 저렴하게 판매하는 중고차 쎈카의 전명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